야,
그리고 또 그게 답답한 게 또 어제 본 거 있어가지고 오빠 이런 거 찍자 이러게.
화가 많이 났네 이 사람이 진짜.
여자친구가 아줌마 같이 걸려봐.
뭐?
아줌마가 여자친구야.
뭐? 왜?
그 이걸 어떻게 해?
못 든다고?
못 들지. 그런 사람이 어딨어?
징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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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징. 아싸! <laughs>
어? 아저씨. 아저씨 이거 할 줄 알아요? 할 줄 알아? 진짜?
괜찮아? 괜찮아?
못 들어!
아니야.
아줌마는 못 든다고 아무도.
아니야. 아저씨 같은 사람들이나 그렇지 저렇게 운동 좀 한 사람 들었잖아. 솔직히 들긴 들었잖아. 운동한 남자들은 이 정도 든다고.
못 들어.
어?
진짜 못 들어.
잠깐만. 오늘 운동선수, 야구선수 왔잖아.
<laughs> 안 돼!
어, 해봐. 왜?
못 들어!
왜, 왜, 왜?
<laughs> 못 들어, 못 들어.
왜 못 들어?
아, 미리 얘기를 해야지!
운동한 사람들 이 정도 드는 거 아니야?
<laughs> 메이저리그 가야 된다고.
왜, 왜, 그게 뭐?
메이저리그 가기 전에 팔 부러지면 어떡해.
됐어. 아, 그냥, 아, 해. 야, 니들 재미 때문에 선수를 다치게 할래? 니들 하루 웃음 때문에 니들 지금 이렇게 할 거야?
tvN, 티비텐 즐거움의 시작 tvN.